지금 선물.
어유 감사합니다. 영광이네. 진짜 누나 디자인하고 다 이렇게 다 하신 거예요?
다 했어. 예쁘다. 얘 봐. 얘 봐.
작지.
야, 너무 예쁘다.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려요.
어머 어머 어머. 뒤 한 번만 들어줘. 이게 뭐냐면은 사다리 타기를 해서 네가 만약에 수락이 나오면 출연해주는 거고 다시 한번 거절.
네.
더블 커리 set 시켰고 하나는 이거, 하나는 이거. 내가 항상 테이크아웃 할 때마다 먹는 건데 다른 것도 도전해 봐야 되는데. So good. Smile. So good.
오, 뒤에 이거 박스 보이세요? 제가 언제 이사 갈지 모르니까 정리 좀 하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금방 이사 갈 줄 알고 정리를 안 했는데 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12보다 어떤 모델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Midnight, Starlight, Product Red 이렇게 고리는 2.4인치의 미니 Starlight 크로스 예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일반 모델에서는 이렇게 답을 내렸고요. 제가 일반 모델만 구매하고 시원하고 막 비싸 보이고 뭔가 면적이 크니까 더 번쩍번쩍 보이고 웬만한 카메라 못지않게 아크가 상당히 많아요. 이런 기능이 생겨서 이거를 막 자주 쓸지는 모르겠지만 silver, gold, graphite 이렇게 네 가지 사실 silver, gold, graphite 다 써봐가지고 Sierra Blue 아니면 좀 사실.
미시, 나가자, 나가자, 미시, 나가자, 나가자, 미시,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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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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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미샤 sit. 많이도 샀다. 아, 덥다. 오늘 드레스 유니폼을 입어야 해요. 일할 때 구겨지지 않도록 잘 걸어주고. 오늘 5마일 달렸습니다. 5마일이면 킬로로 8킬로?
The battery voltage is
아무튼 저는 오늘은 일하는 유니폼이 아닌 드레스 유니폼으로 갈아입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좋은 PT였어. 지금 시각은 7시. 1시간 반 달렸어. 1시간 반. Heck no. 그럼 좀 이따 만나요. 없어요.
근데 뭐 읽어봐야 되는데 나 귀찮아서 안 읽었어. 내가 보냈을 때 네가 읽고 설명해.
아야. 지친다.
어떻게 모기를 물릴 수가 있지? <laughs> 그 잠깐 있었는데. 말도 안 돼. 스타벅스 맛있게 먹고 갑니다. 맛있겠다. 문 다 닫은 건 아니겠지. 아, 다 폈어. 편의점이 낫네, 이 시간대는. 오사카 오시만두.
Hi.
失礼いたしました。
はい。これ一つ、mushroom.
マッシュルームはい。
はい。But no clam. No clam.
No clam, OK.
はい。
Rice,
Rice, regular rice.
OK. Spice,
スパイス、 7?
7, OK.
はい。떡볶이 ください。
トッポギを一つ。
はい、一つ。あ、以上です。
ご注文の確認お願いします。マッシュルームセンデズのライスで、
うん。
ライスの
진짜 바람 많이 분다. 태풍의 영향권이라 그렇습니다. 840piece. 여기 이치란 섹션이다. 역시 생각했던 것만큼 많이 썼습니다. 6,000엔. 하나로 60,000원. 그래도 괜찮은 소비였다. 오, 오늘 하루 진짜 잘 먹었다. 아, 점심에 뭐 먹었더라?
The battery voltage Normal.
점심에 뭐 먹었더라? 한식에 거의 2만 원 돈 나왔거든요. <laughs> 순두부 한국에서 얼마예요 요새? 6,000원, 5,000원 하지 않을까? 돈가스가 더 저렴했어. 아무래도 일본 음식이니까 일본에서 먹는 게 저렴하긴 할 텐데 집에 가서 룸메이트랑 나눠서 먹겠습니다, 저는.